숨을 쉬는 것만이
한해
번복을 해야 될 것 같아.
저번 4 때는 좀 아쉬웠어요. 이번 시즌에는 랩으로 인정받고 싶다라는 게 가장 컸어요. 우승해야죠.
긴팔을 입기에는 덥고 반팔을 입으면 추웠던 2년 전에 이맘때가 떠올라 1400번대 번호를 받고 열심히 몇 시간을 기다렸지. 중간에 삼겹살을 비위 마이크를 다
내가 이길 수 있다라고 작성한 래퍼가 전원을 다 적어줬습니다. 참고로 색깔이 칠해져 있는 이분들은 무조건 이길 수 있다. 누가 오든지 간에 다 이길 수 있다. 그러니까 누구랑 붙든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네, 크게 상관없습니다. 로스 씨 고르겠습니다. 로스 씨 고르겠습니다. 로스 잘하는데?
로스 저분이랑 야 이거 되겠어? 무섭다 무서워.
자, 로스 같은 경우에는 사이커델릭 레코드에서 랩 제일 잘하는 것 같다. 역시 본토는 다르네요. 갱스터 같아요. 완전 판 비트에 판 가사가 합쳐진 리얼.
로스 제일 무서웠어요. 되게 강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우승 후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로스.
저도 자신 있습니다.
한해야 그러다면 이 자리야 우리 가족의 바람은
To the top round screaming for my dick.
그래도 잘 살았나 봐.
어깨 붙어봐서
안녕하세요.
야, 이거 세다.
진짜 세다 이거.
야, 이번 와.
한해 형 진짜 너무 잘해요. 두 분이 좀 스타일이 굉장히 많이 달라서 누가 이제 더 좋은 무대를 보여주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약간 한국 트랩 대 미국 트랩.
미국 트랩.
<laughs> 네.
준비하면서 뭐 그냥 매끄럽게 준비하셨나요?
쉬웠어요.
근데 두 분이 왜 이렇게 떨어져 계시죠? 근데
사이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번은 서로 진짜 다르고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그래서 더 기대되네요.
Yo.
나를 행복하게 해줄 사람 고개를 돌리면 차고 넘쳐있지. 우리 이모들의 말 맞다. 나 조금만 여우처럼 살아가 한해야. 그런다면 이 차례야. 우리 가족의 바람에 너무 얌전하게 있는 거 아니니 한해야. 맞아 아니게 맞아. 이모 나는 너무 얌전. 소리 질러대면 그냥 눈을 감죠. 근데 사람들은 그거 보고 감성적이래나 뭐래나 뭐래는지 몰랐죠. 그냥 내가 보기에는 똑같은 부류라고 봐요. 그냥 내가 걔네 밥그릇 뺏고 걔는 빡쳐서 다음 그릇 다시 찾아보려 하겠지만 안 되지. 왜냐면 내가 랩 더 잘해. 야야 네가 뭐라 하던 간에 내가 해줄 말은 똥 싸네. 너나 랩으로 사뿐히 지려봐봐. 우리 둘 사이는 낙차. 그래 여기서 잠깐 Who the monster Lost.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멋있다. 그냥 멋있다는 느낌이 딱 들었네. 무대 네, 호흡도 너무 잘 맞았고.
둘 다 진짜 멋있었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 랩 자체를 너무 완벽하게 해버려서.
쇼미더머니는 또 제가 선배 아니겠습니까? 이길 수 있습니다.
로스 씨는 못 가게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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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게 잘 봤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진짜 감사해요.
진짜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 한해가 생각보다 준비를 진짜 많이 해온 것 같더라고요. 그 뭔가
그러니까 약간 아이돌로 치면 칼군무 잘하는 사람 그런 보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약간의 빈틈이 보였으면 위험했는데 한해는 거의 초밥에 밥 한 톨까지 다 센 것 같은 느낌.
맞아 맞아.
밥알이 몇 개고?
멋을 택해버렸죠.
Yeah. 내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똑이 떨어지네. 웬 바보 래퍼들이 어이없게 덤비네. 네 16마리 중에서 겨우 한 구절 건지네. Real recognize real 이름 하는 말이야. 허나 당연히 너한테 그것도 거칠해. 네가 내 인생을 정치네. 웃기지도 않은 이 소리 정지해. 너한테 건기래. 니네들 밖으로 내가 서있잖아. 여기 니네 맞은편. 오케이 귀 잘 봐. 쇼미더머니에 나온 이유 유명해지려고 하는 거잖아. 다른 이유 없다면 나를 이기고 올라가. Yeah. 나는 못해주지 좋은 사람. 내가 틀리다고 생각한다면 이 아니라니까 너 좋은 사람.
내심 기대했는데 3등 걸려서 역시나 싶었습니다.
소공연 4위 팀 다이나믹 듀오.
<laughs> 저희랑 같이 팀플레이로 뭔가를 했을 때 화목하게 재밌게 음악과 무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일 것 같아요.
저희는 한해.
아 형네, 아 너무 공격적인 사람들만 뽑는 거 아니야? 완전 너무 다 타이트해.
한해야 네 자리야 여기 네 자리야.
래퍼 호명해 주시죠.
한해입니다.
죄송해요. 오버할게요.
한해가 안 오면 어떡해?
한해야 날자.
사랑합니다 형들.
자 이렇게 해서 한해는 다이나믹 듀오의 팀원이 됐습니다.
범보.
조우찬 라이노를 호명하겠습니다. 면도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래퍼는 큰일 나는데.
쇼미더머니는 진짜 뭐 하는지 알려주질 않으니까. 주소 하나 알려주고 일단 가라고 하니까 뭐 또 괴로운 거 시킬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 어디예요?
안녕.
몰랐지?
아이고. 뭔가 연출된 앞치마와 인자한 미소를 띠시며 뭔가 부부 같은 느낌이 좀 있었어요.
18년차 부부.
아이고, 아유 끔찍하다. 이거 진짜 맛있을 거야. 목살이 네가 직접 선택해서 온 거잖아.
아, 예, 예.
너무 고맙고.
그래서 우리가 특별하게 넉살에게 선물을 좀 준비를 했는데. 갑자기요? <laughs> 되게 특별한 순대를 준비했어요.
이건 네 거야. 네가 다 먹어도 돼. 와, 맛있겠다.
오. 우리가 알던 그 순대가 아니. 이거 요리.
크게 뭐 네, 부러웠습니다. 네.
식사는 이제 다 한 것 같으니까 미션이 하나 있어 여기서.
리듬감을 좀 알아볼 거야. 순발력이랑.
그럼 저희는
안 먹은 자리에서 시킨다는 게 너무 걱정이 되긴 해.
무조건 칼박이야, layback 없어.
아, 이거 떨리네.
탱탱탱탱탱탱탱탱탱.
설마 했습니다, 정말. 설마 했어요.
팬놀이? 그 처음 들어봐. 인생에서 진짜 완전 처음 들어봐.
제가 모르는 음인데. 이거 모르니?
몰라요.
우리가 좀 보여주자 그러면.
예.
탱탱탱탱탱탱탱탱탱탱 후라이팬 놀이.
한해 하나.
한해 연도 셋.
아, 알겠어. 탱탱탱탱탱탱탱탱 후라이팬 놀이. 우찬 셋.
우찬.
미안하다. 또 꼴찌 알지?
진짜 되네.
벌칙 있는 거.
몽둥이 같은 거 갖고 계시던. 이 페널티를 우찬이 혼자 감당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망태하라고.
아니, 그건 저도 안 믿어요.
사실 산타는 없거든.
자, 모두 다 잘 알다시피 오늘은 음원 미션이 펼쳐지는 날입니다. 각 팀별 첫 합동 무대로 팀원들과 호흡은 물론 래퍼 개개인의 개성과 실력 또한 돋보여야 하는 쉽지 않은 미션 중에 하나입니다. 다이나믹 듀오 프로듀서 팀의 래퍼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듀오.
야, 음악하러 갈게 엄마. 대학 때려치워버렸던 미래는 수익의 분배는 무슨 회사 돈이나 축내는 900글자 3분의 1로 오찬아 미안.
들이 과연 나의 잠재력에 도달하된다면 과연 가만히 보다는 갚아줘야 되긴 말은 그래 자연스럽게 깨는 밥그릇들을 뺐지. 구색 맞추기에 반찬들은 데스티니 전부 가져가면 되고 물은 따라 나의 너네 다 말아먹을 테니까 라인오면도 준비됐으면 쟤네 껐다 먹어. 너네 배고픈 거 알아 비 잡아먹어. 넉살이 형은 마무리 설거지로 다 털어놔. Shout out to 로스 우리 재밌는 거 버려봐. 여기 경쟁이 아니야 나눠 먹는 거지 우리끼리 끼리 끼리. 준비됐으면 우차나 보여줘 이 마우스 끼리 끼리 끼리.
래퍼만 참여하게 됩니다. 떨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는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누가 좀 틀렸으니까 같이 못 올라가겠다 이렇게 빨리 결론이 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히려 진짜 어디 막 썩어가는 손가락이 아니고 멀쩡한 손가락을 하나 잘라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한해는 왜 면도? 잘하는 오히려 면도랑 한해가 그 두 분이 좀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팀 탈락자는
아, 내 이름을 안 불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면도입니다. What? 어? 어? 너무 미안해요.
탈락자는 면도가 됐습니다.